네, 안녕하세요. 샷스파입니다. 스포티지의 다양한 정보들이 속속 공개되고 있습니다. 뭐 사진도 여러 장 나왔고 저희가 이미 실차를 리뷰하는 영상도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스포티지랑 투싼을 비교했을 때 스포티지가 더 나은 점 열 가지를 알려드려보고자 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는 헤드램프입니다. 헤드램프가 투싼은 깡통 모델에서 projection 헤드램프를 제공했고 스포티지는 반사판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투싼은 노란색 라이트가 들어오는 방식이고요. 스포티지는 하얀색 헤드램프가 들어오는 방식인 거죠. 깡통 헤드램프에서부터 이런 차이를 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저렴한 트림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외형에서 보여지는 부분 때문에 스포티지를 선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게 되면 투싼은 반사판식 엘이디 헤드램프, 스포티지는 projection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가 제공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스포티지가 투싼에 비해서 조금 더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꼭 projection 헤드램프가 낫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projection 헤드램프가 들어가게 되면 어떤 라이트의 기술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많이 집약되어 있는 만큼 당장 기술 면에서 봤을 때는 projection 헤드램프가 조금 더 낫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로 좋은 점은 안개등입니다. 스포티지는 안개등이 있고 투싼은 안개등이 없습니다. 뭐 요즘 헤드램프 기술이 워낙 발달해서 안개등이 굳이 필요 없긴 하지만 그래도 있으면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개등이 있는 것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cladding입니다. 투싼은 cladding이 무광 플라스틱밖에 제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포티지의 경우에는 무광 플라스틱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트림에서는 유광 cladding까지 제공을 하니까 이런 부분은 투싼에 비해서 훨씬 더 나은 점이라고 보여집니다. 두 차량 모두 산타페나 팰리세이드의 캘리그라피 버전처럼 아예 cladding을 없애는 옵션은 없습니다. 네 번째로 좋은 점은 테일 램프입니다. 투싼도 테일 램프가 엘이디고 스포티지도 테일 램프가 엘이디긴 한데 스포티지는 깜빡이까지 엘이디, 투싼은 깜빡이는 전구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투싼보다 스포티지가 좀 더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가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또 방향지시등이 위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투싼에 비해서는 훨씬 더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다섯 번째로는 계기판입니다. 일단 계기판 크기가 다릅니다. 투싼은 십 점 이오 인치, 스포티지는 십이 점 삼 인치로 스포티지가 크기 면에서 훨씬 더 큰 모습을 보여주고요. 여섯 번째로 좋은 점은 모니터 크기입니다. 모니터 크기 역시도 투싼은 십 점 이오, 스포티지는 십이 점 삼 인치로 훨씬 더 모니터가 큰 모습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스포티지는 양쪽으로 모니터가 이어져 있는 방식이다 보니까 투싼에 비해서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장점이 있습니다. 투싼 실내를 보다가 스포티지 실내를 보면 아, 이거는 스포티지가 한층 윗급으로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 만큼 스포티지가 계기판 쪽에서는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두 차량 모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것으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을 경우에는 스포티지의 방식이 조금 더 시인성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일곱 번째로 좋은 점은 터치식 공조기입니다. 두 차량 모두 터치식 공조기이긴 합니다. 그런데 투싼 같은 경우에는 요 하이 글로시에 나와 있는 방식이고 스포티지는 요 안에 들어가 있는 방식이거든요. 투싼과 스포티지 모두 공조장치용 별도 디스플레이가 달려있긴 하지만 투싼은 조금 올드해 보이는 옛날 방식의 그런 공조기 표시창을 보여주고 있고요. 스포티지는 좀 최신 방식의 글자도 약간 더 부드러운 부드러운 폰트를 적용해놓고 있는 공조장치 디스플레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투싼에 비해서는 스포티지가 훨씬 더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로 좋은 점은 투싼보다 긴 전장입니다. 투싼보다 길이가 훨씬 깁니다. 최근에 스포티지 스펙이 공개가 되었는데 길이가 사천육백육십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반면에 투싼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사천육백삼십 밀리미터로 무려 삼 센티미터나 차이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 삼 센티미터 차이가 무시할 수 없는 차이인 만큼 스포티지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 꽤나 좋다, 꽤나 상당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열 번째 좋은 점은 무광 컬러의 제공입니다. 투싼은 컬러가 그렇게 다채롭지 않거든요. 유채색이라고 해봤자 뭐 빨간색 정도? 이 정도밖에 없는데 스포티지는 다양한 컬러를 제공하는 데다가 무광 컬러까지 제공을 한다니까 이런 부분은 확실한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건 뇌피셜인데요. 이제 칠월달이 되면 친환경차 관련 법규가 개정되다 보니까 스포티지부터는 하이브리드 모델에 사륜구동도 제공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투싼에 비해서 스포티지가 가지고 있는 장점 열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두 차량 중에 어떤 차가 더 마음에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샷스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